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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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일단은 얘 듀오인가 본데? 근데 이 닉네임 보고 내가 웃을 수 없어. 웃으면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웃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아, 나 그냥 바루스 먼저 픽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바루스는 근데 솔직히 선pick도 괜찮고 후pick도 괜찮은 픽이라서 바로 바루스 픽하고.
죄 지은 자.
성환이. 오, 피들 원챔이야. 개잘해. 78% 승률. 근데 실버 2야. 조금 불안해. 그리고 4pick은 오, 피즈 개잘해. 잘해. 67%. 오, 애들 다 좋다 이번 판. 애들 다 뭔가 전적이 괜찮은 친구들인데? 우리 서포트 노틸이야. 좋아 좋아.
좌
바루스 할 거야. 롱 소드 드나?
들린다. 사일러스가 행복해하는 소리가.
아, 그러네. 사일이네. 사일이 궁 뺏으면 좋은 애들 많다. 뭐야, 1레벨 칼레브리 먹어? 가능해? 이건 뭔 참신한 그거지? 오, 신기하네. 오, 약간 좀 전문가 같은데? 도는 뻔세가 약간 좀 잘해 보인다? 이래.
Nope.
아, 뭐야. 아, 이런. 오케이, 좋아. 너도 그래 이상했어. 그래도 표식 넣어놔서 즐겨 괜찮게 했다. 근데 카이사가 상대가 괜찮아. 카이사는 내 이 스킬 피할 것도 없고 사거리도 짧아서 이렇게 평타 한 대 톡 해주면은 즐겨 짱이에요. 근데 문제는 불크가 문제지. 아, 따. 야, 하지마. 아, 좀 제발. 오케이, 풀 다 뺐는데 가능한가? 빼지냐? 오케이, 뺐고. 안녕하세요. 주먹에 그렇게 전기 키고 오신 무서워요? 좀 끌어봐. 오피 들어왔다. 한 대만. 오케이. 뭐야? 아, 왜 피들이 잡았어? 이런. 아, 나는 불치 노렸는데 애들이 카이사 노리네 그냥. 얘 수학의 낫 사왔네. 역시 못 컸을 때는 수학의 낫. 약간 상대 원딜이랑 자신의 실력 차를 인정했을 때 사는 아이템 수학의 낫. 망했을 때 가는 템 정석. 카이사가 지금 좀 그거야. 못해.
너니?
당당. 나보다 못해. 나보다 원딜 잘하는 사람 못 봤어. 싸워볼까? 카이사 5렙인데 아직 그지? 싸워볼까? 싸우자. 이거 카이사 맞았거든? 뿅. 우와! 개 아깝다. 아, 안돼 안돼. 개무리 개무리. 아, 씨, 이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개무리다. 아, 하필 딱 카이사 6렙 타이밍이어가지고 궁 써서 빠져나가네 그거를. 근데 이건 카이사가 잘했다. 나보다 못해. 나보다 원딜 잘하는 사람 못 봤어. 슉! 아, 하나도 안 맞네. <laughs> 끌리는 거 아니야?
Nope.
용. 아, 또, 아이고, 이걸 피해. 아, 카이사. 아, 카이사란다. 카시 왔다. 아, 이런 카시 집안. 아, 큰일 났다. 사일러스도 개 큰다. 스씨 집안 가자고. 그러고 보니까 노틸러스도 스씨 집안이네요. 노틸러스도 스씨 집안이야. 진짜 스씨 집안 많다. 사일이 bottom은 안 오는 대라고 말하자마자.
아이고, 나 E만 있어서 잡는데. 잡았고. 아, 진짜 말하자마자 오네. 오, 잘 왔다. 잡아주고 공포 잘 넣었다. 쪽쪽. 아, 까비. <laughs> 이건 어쩔 수 없다. 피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다. 근데 피들스틱도 우리 민족이었어. 오케이. 이거 잡겠죠? 그냥 공 쓰자. 놔줘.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오케이. 후루룩 짭짭. 잡아버리고. 오, 이거 잡을 수 있을까? 나 스킬이 없어. 나에겐 평타밖에 없어. 살았나? 살아! 오케이, 꺼졌다. 휴, 좋아, 역시 빗바람. 가자, 가자, 가자. 역시 스씨 집안. 신발도 헤르메스로 신어줍니다. 우리 또 스 없나? 피들 스틱 말고는 없네요. 피스. 상대는 없나? 아, 사일러스 맞다. 역시. 봐봐, 스씨 집안이 세다니깐. 티모도 상대하기가 힘드네. 아, 아깝다. 까비. 살짝 아래로 쏴주면 맞죠? 아, 조졌다. 조졌다. 오, 아닌데? 이거 세트잖아. 오!
세.
조졌다. 아씨. 아, 오, 잡나? 한 대만! 오케이. 좋아. 아, 이거 세트가 저렇게 올 줄 몰랐네. 난 칠 먹는 게 더 좋아.
오늘 방송은 서폿바루스 강의 방송입니다.
얍. 자, 서포 바루스는 템을 일단. 오! 큰일났다! 이거를 얘한테 써서. 아, 근데 뒤에 카시 있는데? 조졌다. 카시 오케이요. 망했다. 그 와중에 사일 못 잡았네. 레드 먹어? 오싸, 고마워. 아싸, 레드 벌써 먹으라고 양보해주네. 20분인데. 역시 내가 에이스란 증거죠?
뭐였지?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내 Q는 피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아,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무리했어. 아, 이거 끌리는 거 아니야? 피들 왔다. 이렇게 잡아주고 Q. 와, 이게 안 맞는다고! 하지만 평타. 우와, 나쁘지 않았다. 뿅. 오케이. W 쓰기도 전에 죽는다. 결과적으로는 노틸의 이니시가 좋았네. 피들이 커버 잘 왔다. 그리고 잡아버리고. 세트 겁나 딸려옴. 아이고, 피하진 못했다. 오, 빼빼빼빼. 아, 이거 너무 그거다. 역바된다 이거.
맞췄다. 어떡하실? 궁 썼다. 오케이, 잘 잘랐고. 뒤에 세트. 나한테 궁 쓰는 거 아니지? 오케이, 잘라버리고. 힐이 없다. 아이고. 오, 뒤돌았어. 아, 이제 왜 이렇게 안 닿냐? 아이고, 아파. 뒤에 불치 있어요. 잘라버리고. 얘는 모시기야. 아이고, 잘못 썼다. 에헤. 피즈님, 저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궁 18초. 나 궁풀 왜 이렇게 짧죠? 있는 거 아니겠지? 아, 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나 그거라서. 방관바루스라 가까이 살 수 있는 게 없어. 저건 좀 빡세. 뒤돌아! 오케이. 세트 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싸움 조졌다잉. 오, 괜찮나? 아니다. 아, 이런. 아, 뒤돌은 것까진 좋았는데. 오! 이러면은 또 이득이지. 오, 이러면 좋아. 이러면 좋아. 이러면 good. 이 정도면 괜찮아요. 와, 세트 방금 그거였다. 조금. 오, good, good. 조냐 타이밍 good. 가라! 가라, 피즈! 와.
마무리.
야, 피즈 매드 무비 각. 좋아요. 뿅. 아, 야, 쟤는 뭐야. 대시도 쓰고, 벨트도 쓰고, 아주 그냥 욕심쟁이요. 한창 너프 먹고 안 보이더니만은 요새 또 왜 보이죠? 아, 불쌍해서 버프 조금 해줬어? 이거 봐봐. 이거 조금 불쌍하다고 이거 편히 봐주잖아? 그럼 아주 또 기어 올라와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응? 싸게 잘라버려야 돼, 저거는.
뚝배기.
사일 사일 욕하니 그런 거야.
아씨. 간다잉. 그런가 보다. 나 진짜 뭔 말만 하면은 그냥 업보야. 여기 뭐 있다. 여기 뭔가 있다. 뭔가 있다. 세트야, 이거 뭐야? 세트 뭐야? 왜 가만히 서 있어? 동상인 줄. 피들 온다. 피들 궁각 좋아. 피들 궁각 좋아. 요요요요요. 우와! 와, 개 잘해. 우리 팀 개 잘한다. 와, 우리 개 잘한다. 난 뭐하냐? 빨리 뛰어가. 아, 역시 피즈야, 너 새로운 스씨 가문으로 영입한다. 피즈스 해라. 아니, PC 가문이군요. 미안하다. 너네 스씨 가문 아니고 PC 가문이구나. 미안하다. PC 가문이네요. 피즈, 피즈. 아, 이거 떠오르는 그거구먼. 와, 게임 끝났어 진짜로. 와.
와, 잘렸는데 한타를 이겼다. 사일러스가 나한테 궁을 낭비한 거네.
바루스는 한 거 없스.
아니야. <laughs> 한 거 없어. 잘한다. 피즈, 피들 잘한다. 버스 탔다. 야, 근데 딜량은 보세요, 여러분. 이게 또 숨은 공신 아닙니까? 보세요, 여러분. 지금 피즈랑 피들한테만 시선이 다 가있지만 뒤에서 일 다 한 건 누구다? 바루스랑 티모다. 제가 <laughs> 잘했고요. 봐봐요. 맞아, 티모가 잘했어. 바루스도 잘함. 히히. 도망가.